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펄상점 이벤트 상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아까 업데이트 상세 리뷰에도 맨 처음 설명드린 내용이지만은, 자, 제일 먼저 설명드릴 내용은 광복절 이벤트 먼저 설명하고 갈게요. 다가오는 광복절의 의미를 네, 기억해주세요라는 이벤트인데, 요거는 여기 상자 누르시면은 요 이벤트가 뜹니다. 메뉴에. 메뉴에 뜨고요. 다가오는 광복절의 의미를 기억해주세요. 자, 무궁화 수령하신 다음에 영재 갑니다. 영재 가셔가지고 네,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십자가 표시 있죠. 십자가 표시 누르시면 설치를 하시, 설치하실 수 있어요. 예, 설치하실 수가 있는데, 예, 무궁화 설치하시면 되고요. 설치가 안 되는 경우에는 기존에 이벤트 그 건물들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 안 되니까 이벤트 건물들을 뭐 이런 회수를 하셔가지고 회수하신 다음에 설치를 하셔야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치하신 이후에 네, 요, 설치하신 이후에 여기 출석 인사 하시면은 영광의 길 입장권과 영광의 길 입장권과 그리고 네, 돌파 복권 오백 개 명예원정 매일매일 주니까 하루에 한 번씩 가셔가지고 출석하신 다음에 보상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영상 두 개 맨 처음에 설명드렸습니다. 음. 자, 그 다음 핫타임 및 푸시 보상 이벤트. 이건 똑같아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어, 뭐야, 토일월? 핫타임은 월요일도 하네요. 자, 핫타임 월화수목금은 백 퍼센트 핫타임짜리 세 시간, 세 시간씩 주고요. 자, 월화수목금. 자, 토일 이번에 핫타임이 하루 늘었습니다. 월요일까지. 월요일도 핫타임 늘었네요. 그쵸? 음. 아, 이번 월요일 대체휴일인가요? 그것 때문에 늘어난 건가? 그래서 엘리언의, 엘리언 하둠 혼돈 전투 지역 경험치 드랍 확률 뭐 이백 퍼센트 증가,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토일 월 삼 일 동안 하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들어오면 그럼 이거 핫타임 중복으로 되겠네? 요때 한번 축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월요일도 핫타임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벤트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거의 놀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려동물과 함께 모험을 떠나요. 이번에 칠 세대 반려동물이 업데이트가 됐죠. 네. 칠 세대 반려, 반려동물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아까 채팅창에서 리젠뮤직 형님이 오 세대 삼백오십 개로 칠 세대 한 개 만들었고, 그리고 또 한 분이 또 누구였더라? 어, 육 세대 아프리, 아프리카 티비님이 육 세대 서른여섯 개로 칠 세대 한 개 만들었다고 하, 할 정도로 칠 세대 확률이 지금 개 극악 중에 극악인데, 주는 이벤트 꼬라지 마라, 삽세들이. 매일매일 주는 것도 아니고 매일 주는 건가? 매일 주는 건가? 그럼 개자인데? 이벤트 기간 동안 의뢰를 완료하여. 에, 매일 줘야지, 씨.
자, 이렇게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 상자 누르시면 여기 이벤트가 나와 있겠죠. 반려동물 모험을 떠나요. 뭐 사료 먹이기야 자동으로 완료될 거고, 반려동물 등록하면 이런 식으로. 네. 사, 오 세, 야, 오 세대 아니야? 사, 오 세대 두, 에라이 퇴, 에라이 계산기들아, 씨. 자, 사, 오 세대 반려동물 준다고 하니까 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오 세대, 육 세대는 줘야지. 뭐야, 이게. 자, 다음. 요거는 괜찮은 이벤트던데. 까마귀 상단의 특별 지원. 요거는 이제 팔월 사 주차까지 진행되니까 이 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요건 매일매일 주는 거더라고요. 네, 매일매일 주는 건데 이벤트 기간 동안, 어? 매일이죠, 매일, 매일. 네. 이벤트 화면에서 월드 경영 응원 상자를 매일 일 회 획득할 수 있다. 매일매일 주는 겁니다, 이거는 이벤트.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상자 누르시고 까마귀 상단 특별 지원 누르시면은 매일매일 이렇게 보상을 수령할 수가 있겠죠. 이 보상을 까면은 보상 여기 들어와 있겠지? 보상을 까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이 정도의 재료를 줍니다. 재료 주는데 우선은 초보들한테 좋은 건 이거겠죠. 요거 하급 재료 상자 이런 거 주니까, 아, 별로 안, 뭐 이거 뭐야, 중급 재료 상자 아니야? 아, 중급 재료 상자 주죠. 깜짝이야. 하급만 주는 줄 알았네. 자, 중급 재료 상자를 줍니다. 이렇게 이런 거를 매일매일 준다고 하니까 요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월드 경영 들어가서 뭐 일렁 팔 수 있는 상품들이나 이런 거 까마경량 일단은 초보들한테 굉장히 도움되는 이벤트, 행동력 포션도 주니까 뭐 발굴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제가 볼 때는 어떤 분들이 제일 좋냐, 어제 그 하스라 서버 서버창을 하는데 막 부캐들 삼천, 사천으로 와가지고 나는 어그로 끄는 줄 알았거든요. 알고 보니까 서버창에도 <laughs> 행동력이 들어가니까 부캐릭들 몇 개 만들어서 채팅치고 있더라고요. 이 서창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이벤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다음. 자, 여름날 출석부는 뭐 그냥 보세요. 별, 별거 없네요. 출석부는 그냥 네, 매일, 매일매일 주는 건데 <clears throat> 최종 뭐 주냐? <clears throat> 어, 펄은 이면 좀 주네 그래도. 처음에 오십 개 혼돈의 결정 주고, 뒤에 가면 뭐 반려동물, 뭐 펄 등등 준다고 하니까 이건 뭐 매일 받으시면 되는 거니까 패스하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대, 이거는 대지의 감찰자 가로세로 낱말 퀴즈인데, 이거는 다음 주에 신캐릭 나옵니다. 다음 주에 나오죠, 이게. 그러니까 플래처, 아처의 각성이죠. 아처의 각성은 지금 석궁을 쓰는 약간 원, 반원거리 캐릭인데, 아처의 각성은 아마 대궁을 사용하는 헌터만큼의 원거리 캐릭일 겁니다. 그래서 그게 나올 건데, 이름을 맞추는 가로세로 낱말 퀴즈 해가지고 밑에 이제 댓글 달면 돼. 이름 플래처라고 댓글 달면 되는데, 댓글들 한 살펴보면은 네, 우리 메뉴에 있는 조수님 조카, 예, 뭐 이런 거 이렇게 다시면 안 되고요. 예.
이야, 재미있는 댓글 기대 기대. 이 새끼들 벨페나 대항은 없고 그냥 신규캐 신규템으로 유입도 시키고 빨아먹을 생각만 하는구나. 눈치 챙겨라 이드나. 가지가지 한다. 넌 신운이냐. 이 상황의 낱말 퀴즈. 정답은 이게 아니에요. 아, 정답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서버, 닉네임, 그리고 이렇게 서버랑 플래츠 닉네임 적으시면 됩니다. 아, 니, 뭐, 아니, 뒤에 뭐 할 말이네, 할 말. 요렇게 서버랑 이제, 어, 답이랑, 어, 예, 요렇게 적으시면 되니까, 어, 답은 잘 적으시면 돼요. 이게 이벤트예요. 네, 적으실 분들 적으세요, 가서 포럼에. 음. 자, 그 다음에 테르미안의 해적 보물을 찾아서 마지막 이벤트가 나와 있는데, 어, 요거는 재탕이거든요. 예전에도 나왔었던 거예요. 어떤 거냐면은, 이, 언제, 그, 열리는 거죠. 콕스 해적단 출연이 월, 화, 금 저녁 일곱 시부터 이십일 시. 그러니까 저녁 일곱 시부터, 아, 저녁 <laughs> 십구 시부터 아홉 시인데, 어, 화, 월, 화, 금이 오늘도 하네요. 일단은 가서 몬스터 잡는 거예요. 그 로넬한테 일일 임무 수락하고 이제 전리품을 획득해서 몬스터를 잡는 건데, 이거는 그냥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한다고 하니까 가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예전에 기억나는 게 뭐냐면, 저는 이게 별로 의미가 없어서 안 갔던 기억이 나요. 생각보다 보상이 많이 구려가지고, 아, 이거 굳이 해야 되나라고 생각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게, 이게 아마 몬스터들이 투력 비례 받아가지고 나도 빡세고 투력, 저 투력도 빡세고 막 이런 몬스터로 기억이 나가지고 되게 구렸던 기억이 납니다. 구렸던 기억이 나기 때문에 음 일단은 뭐 열려봐야 알겠지만은 예상은 좀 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때, 그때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좀 괜찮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요거는 이제 오늘 저녁에 화요일에도 하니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무라카도 있어요. 아홉 시 끝나자마자 화요일 이벤트 무라카 있으니까 무라카 요거 하시고 바로 무라카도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이벤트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벤트 내용에는 안 나와 있는데 상세 리뷰에 나와 있는데 이번 주 화요일에도 무라카 이벤트 있고요. 그러니까 오늘 저녁 아홉 시에 무라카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무라카 두 배 이벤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은 무라카가 이제는 일요일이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두 배 이벤트도 꼭 참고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 펄상점 리뷰 넘어가겠습니다. 자, 펄상점 리뷰. 자, 우선은 펄상점 리뷰에 앞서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평소에 그 클래스 변경 세트 판매하던 거 아시죠? 여기 보시면은 클래스 체인지 클래스 변경 세트가 원래 판매를 했어요. 근데 사라졌습니다. 자, 클래스 변경 세트가 사라진 이유는 아무래도 리뉴얼 된다고 합니다. 클래스 변경에 대한 부분이. 다음 주에 아무래도 플래처가 나오면서 같이 뭔가 리뉴얼 돼서 클래스 변경이 좀 쉽게 바뀌지 않을까로 예측은 되고 있고요. 자, 이번 주에 패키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새로 나온 패키지 네 개인데, 우선 이번 주에 추가된 내용 이거 말고도 좀 있는데, 음, 어떤 내용들이냐면 우선 패치 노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먼저 보면서 상품에 대해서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의상 추가.
코코, 이건 코코 의상은 어차피 그거죠. 네, 재탕이죠, 재탕. 재탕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는 엘펜토 의상이, 아, 엘펜토 의상이 아니고 이거, 이거죠. 마을 전용 의상이죠. 마을 전용 의상인 마르틸로 칼레인가요? 이게 추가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마르틸로, 마을에서만 착용할 수 있는 전용 의상이에요. 이제 마을에서 의상 따로, 밖에서 의상 따로. 근데 물론 안 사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건 아무래도 좀 역캐릭으로 가게 되면은 어, 이 커마가 안 돼서 별로 안 이쁜데, 이런 식으로 역캐릭은 마을에서는 이런 의상을 입고 다닐 수 있다는 점. 네. 어디를 주의 깊게 보셔야 될지는 본인의 판단에 맡기긴 하겠는데, 어, 저는 굉장히, 어, 색깔이 조금 약간 별로 안, 예, 뭐 그런 건 아니고, 예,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의상이 추가됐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위험할 뻔했어, 순간. 예. 아, 순간 지금 발언이 위험할 뻔했기 때문에 잘 넘어갔고요. 자, 일단 힘펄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고 아니면 말고요. 네. 뭐야 이거? 다람쥐 머리띠 나왔네? 아, 이거 하필 보여줘야 되는 캐릭 하사신이라 가지고. 아, 이거를 꼭 굳이 외형 상점에 외형 장식 가시면은 다람쥐 머리 역캐릭 끼면 귀엽겠다 이거. 네. <laughs> 아, 이런 시방새 왜 하필 하사신이라 가지고. 자, 다람쥐 머리띠 나왔습니다. 다람쥐 머리띠. 네, 나왔으니까 역캐릭이신 분들은 요거 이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예, 당황. 아, 빨리 본캐를 바꾸던지 해야지. 진짜 빡쳐가지고 못 쓰겠네. 샤이 같은 게 귀여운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추-, 새로운 패키지가 네 개 나왔고, 자, 패키지 상점에 이제 반려동물팩 뭐 등등등등 나왔습니다. 참 이거 양아치 같은 건데, 일단은 보자. 신규 복귀 맞춤에 저는 뭐 확인이 안 되니까 새로 나왔다고 하고요. 매일매일 상점이죠. 여기 매일매일 상점에 이 고정으로 이제 추가된 건가 이거는? 흑정형 상점에 하둠 레이드 입장권이랑 이제 그 엘리언 입장권, 이건 고정으로 힘펄로 추가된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이거는 잘못 설명된 게 뭐냐면은 매일매일 상점에 빛의 진주 상자, 어둠의 진주 상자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빛의 진주가 여기가 아니라 패키지 상점에 모험에 추가될 거거든요. 이것도 오타가 좀 있네요. 음. 자, 어둠의 진주 상자가 원에서 이번에 투로 새로 나왔는데, 음, 뭐가 바뀐 거지? 일단 펄은 똑같네. 기존의 천펄과 천펄은 똑같고, 입장권은 두 개 사면 열두 개 주는 거 똑같고, 뭐 추가 입장권이니까. 광원석 늘었나? 이 광원석이 는 거예요? 광원석 숫자가 늘었나? 기존에 네 개를 사면 이천사백 개였거든요. 네 개를 사면 이천사백 개였는데 이게 육, 사, 이십사니까 열두 개, 아, 늘었네. 광원석이 늘었네요, 심연이. 원래 네 개 사면 이천사백 개였는데 이거 네 개 사면은 지금 딱 대충만 계산해도 위에 거 이백사십 개만 해도 이천사백 개 넘게 넘네요. 네. 심연, 심연 숫자가 많이, 많이 늘었네, 성수가. 성수 숫자가 늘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빛의 진주 상자 같은 경우도 이번 토벌권 숫자가, 토벌권이 아니라 복구권 추가됐나, 이거?
요거도, 요거는 근데 뭐 많이 사는 거 아닌데, 뭐 토벌이나 복구 이렇게 뭐 됐네, 이렇게. 일단 이 두 개가 다시 돌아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둠의 진주는 솔직히 이번에 그 월드보스가 혼, 그 이제 혼돈의 결정? 그걸 수량이 늘어나가지고 이것도 이제 사긴 사야 될 텐데, 음, 우선 이거 효율에 대해서는 나, 잠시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패키지 일단 볼게요. 패키지를 제일 궁금해 하실 텐데, 솔직히 패키지는 항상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현재 나와 있는 패키지랑 비교를 해서 볼 수밖에 없는데, 자, 일단은 맨 오른쪽에 있는 플래처 사전예약 실속 패키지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만원짜리죠. 만원짜리고 다섯 번 살 수 있으니까 오만 오천 원치인데 한 번 살 때마다 마패, 반려동물 오 세대, 전설의상, 장신구 세트, 플래처 사전예약 실속 패키지 보너스 한 개, 보너스 한 개란 플래처 사전예약 실속 패키지 동일한 구성품으로 원 플러스 원이야? 아, 한 개 사면 또 주는 거예요? 플래처 사전예약 실속 패키지와 동일한 구성으로, 구성 아이템으로 플래처, 오, 원 플러스 원이네, 이거. 원 플러스 원이라고 적지, 그냥. 그러니까 이게, 이거 나오면 되네. 플래처 출시 이후에 원래는 한 개 살 수 있는 건데 이번에 다섯 개 팔아먹네, 계산기들이. 어, 그러면 어둠의 룬 상자, 이건 무조건 괜찮은 거네요. 왜냐면 천육백 펄 기본으로 만 원이면 괜찮죠. 천육백 펄에 광원석 상자 안티키테 세 개면 광원석을 네 개를, 어, 세 개니까 열두 개 준다는 말이고, 스물네 개면 성수 개수도 많은 거 아닌가? 이거는 뭐, 예, 십 점 만점 십 점 주겠습니다. 이거는 여유 되시는 분들 다 구매하세요. 어차피 장신구나 전설 의상 세트 이런 거 떠나가지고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이 두 개 구성품만으로도 충분히 만 원 이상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네, 일단은 요건 십 점에 십 점 주겠습니다. 워낙 이거는 뭐 그냥 돈 벌라고 자기를 다 사라고 만든 패키지니까 주고요. 자, 두 번째는 이건데 오만 오천짜리거든요. 이것도 원 플러스 원이네. 플래처 사전 예약 패키지와 동일한 구성품으로 이것도 원 플러스 원이네요. 그러면은 오만 원에 육천 펄, 삼만 장. 씨발. 예, 이것도 십 점 주겠습니다. 네, 둘 다 사, 둘 다 사야 되겠네요. 둘 다 사는 거네요. 그쵸? 둘 다 십 점 줄게요. 네, 이거 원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하나라고 하면 애매할라, 애매하다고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원 플, 동일한 구성품으로 또 준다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게 우선은 최악이 삼천 펄에다가 최악이 육천 펄에 오만 원에 육천 펄에다가 도굴복 삼만 개에다가 석판 구만 몇천 장이 최악이긴 한데 이것도 둘 다 십 점 주겠습니다. 이거는 합쳐서 십만 원이네요. 다 합쳐서. 다음 주에 플래처가 나오면 뜯을 수 있다고 하고요. 자, 반려동물 패키지. 아, 양아치 새끼들. 삼만 원이고 토벌 만 개에 천이백 펄, 오 세대 펫 열 개에서 육 세대 몇 개 더 주고. 와우. 근데 방황하는 고스피로 굳이 줬어야 했나? 그냥 펫 종류별로 줘, 줘서 도감 맞추게 쓰면 안 됐나? 좀 아쉽네 이거는. 뭐 방황하는 고스피면은 확률이 더 높은 건 아니잖아, 그치? 삼만 원의 반려동물. 삼만 원의 반려동물. 이거는 십 점에 칠 점 주겠습니다. 왜냐면은 오 세대가 육 세대 될 확률이 거의 없어요. 칠 점 아니 십 점에 육 점 주겠습니다. 육 점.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반려동물 급해도 이번 주에는 반려동물 강화, 과금 안 할 겁니다. 저는 십 점에 육 점 줄게요. 칠 점 주겠습니다. 칠 점. 네, 할 분들 하세요. 네, 할 분들 하셔도 좋은데 저는 어차피 과금 안 할 겁니다. 칠 점 주겠습니다. 다음. 어, 특별 반려동물 패키지 오천 펄이고요. 이거는 오천 펄에다가 육 세대 여섯 개, 그리고 추가로 준다. 음, 음, 왜 고스피를 고정으로 주는지 모르겠네. 육 세대 여섯 개에다가 오천 펄인데 추가로 주는 게 태고 장신구 한 개. 태고 장신구 한 개가 지금 그렇게 가치가 있나? 황원석, 용맹의 징표, 돌복권. 이거는 십 점에 육 점 주겠습니다. 그냥 두 개 칠 점, 육 점, 십 점, 십 점. 네. 솔직히 말해서 반려동물 패키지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반려동물을 수급할 수 있는 루트를 안 만들어주고 패키지로만 팔아먹는 이 작태가 참 엿같네요. 네. 그리고 이 패키지 자체 확률적으로 육 세대에서 칠 세대 될 확률이 말도 안 되게 낮고 오 세대에서 육 세대가 될 확률이 말도 안 되게 낮은데, 그리고 종류도 고스피로만 통일시킨 게 역, 참 엿같아서 두 개는 칠 점, 육 점 주겠습니다. 칠 점, 육 점에 십 점, 십 점 두 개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낮게 준 이유가 뭐냐면은 솔직히 이번 주에 좋은 상품이 많아요. 쿠베가 놓고 간 가방이라든지 테르미안 진주, 특히나 강화 패키지 굉장히 좋거든요. 이거나 이 두 개가 워낙 십오 점짜리고 십 점짜리 패키지라 솔직히 이것까지 살려면은 이번 주에 한 삼백만 원은 결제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이번 주에 안 지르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물론 과금 많이 하신 형님들 하셔도 되지만은 저는 의미 없다 봅니다. 두 개는 패스. 물론 이제 과금 많이 하셔서 투력 치고 올라갈 우리 후구들은 구매하시겠죠. 예, 저도 그 후구 중에 한 명이긴 하지만은 에이씨, 후구 같은 놈이가. 자, 이렇게 해서 펄상점 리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칠 세대 반려동물 때문에 업데이트 상세 리뷰도 날리고, 네, 이 펄상점 리뷰 날리네요. 자, 제발 좀 펄아, 정신 좀 차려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